얼마 전 육십 점 이십 리바 십 어시라는 대기록을 달성한 루카 돈치치, NBA 역사에 남을 퍼포먼스를 목격한 지 며칠 지나지 않은 오늘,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위대한 기록이 또 한 번 탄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클리블랜드에서 열린 클리블랜드와 시카고의 매치업. 핵심 자원인 다리우스 갈랜드와 에반 모블리가 빠진 클리블랜드는 다소 어려운 승부가 예상되었고, 실제로 삼 쿼터까지 경기를 주도한 쪽은 시카고였습니다. 시카고는 더마 드로잔이 삼십일 점을 기록함은 물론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며 화력전에서 앞서 나갔죠. 하지만 두 팀의 격차는 생각보다 크지 않았고, 클리블랜드를 이끈 선수는 도노반 미첼이었습니다. 미첼은 동료들의 부족한 지원에도 불구하고 삼 쿼터까지 무려 사십 점을 몰아치며 팀을 어렵게나마 지탱하고 있었죠. 미첼의 폭발 속에 클리블랜드는 이십일 점 차까지 벌어졌던 열세를 만회했고, 삼 쿼터 종료 시점 두 팀의 간격은 불과 오 점 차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사 쿼터, 어떻게 해서든 리드폭을 벌리려는 시카고와 추격전을 이어가려는 클리블랜드의 접전이 펼쳐집니다. 특히 두 팀 에이스 더마 드로잔과 도노반 미첼은 눈이 즐거워지는 showdown을 이어나갔죠. 결국 오늘 승부는 이 두 선수의 맞대결에서 갈릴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던 종료 팔 분 전, 시카고는 잭 라빈의 and one 플레이로 two possession 경기를 만드나 했지만 후반전을 풀타임으로 뛰고 있던 미첼의 투혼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풀업 점퍼를 터뜨리며 따라가는 득점을 만든 미첼은 다음 possession 상대 수비를 무력화시키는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놨습니다. 한때 너무 많은 출전 시간의 여파인지 미첼은 체력이 떨어졌음을 노출하기도 했지만 그의 퍼포먼스는 이제부터 시작일 뿐이었죠. 드로잔의 풀업 점퍼로 시카고가 리드를 유지하던 종료 오 분 전, 미첼이 자신의 야투 실패를 putback 득점으로 바꿔넣습니다. 이로써 오십 득점을 만들어낸 도노반 미첼. 그러나 아직까지 리드를 유지한 쪽은 시카고였고, 드로잔과 아요 도순무의 득점을 앞세운 시카고는 어렵게나마 오 점 차 내로 앞서 나갔죠. 이제 경기 종료까지 남은 시간은 단 삼 분. 강한 집중력을 발휘하던 드로잔이 뱅크 샷을 성공시키자 미첼이 곧바로 응수하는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번엔 드로잔이 달아나는 삼 점을 터뜨리자 미첼의 절묘한 패스를 받은 르버트가 빠르게 삼 점을 꽂아 넣었죠. 불안한 리드를 유지하던 시카고는 니콜라 부세비치의 자유투로 사 점 차로 달아났지만 클리블랜드에는 도노반 미첼이 있었습니다. 미첼은 잭 라빈 앞에서 멋진 풀업 삼 점을 성공시켰고, 이후 케빈 러브의 자유투까지 보탠 클리블랜드는 마침내 경기 균형을 맞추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그 누구도 어느 팀의 승패를 예상할 수 없는 시점, 이 중요한 순간에서 부세비치가 결정적인 삼 점을 터뜨립니다. 시간을 감안하면 시카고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순간이었고, 이대로면 미첼의 엄청난 퍼포먼스가 빛이 발할 위기였죠. 일단 클리블랜드는 무리한 삼 점보다는 빠른 이 점을 택했고, 미첼의 패스를 받은 제럿 알렌이 alley-oop 덩크를 꽂아넣습니다. 이제 클리블랜드에게 남은 선택지는 파울 작전뿐이었죠.
이후 두 팀이 득점을 주고받으며 시카고의 삼 점차 리드는 유지되었고 남은 시간은 단 사 초뿐이었습니다. 이때 시카고는 상대의 삼 점 시도를 막기 위해 역파울 작전을 시전합니다. 자유투 라인에 선 선수는 오늘 역대급 활약을 이어가던 미첼. 삼 점차 열세였기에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넣는 것은 의미가 없었죠. 일단 첫 번째 자유투를 성공시키는 미첼. 클리블랜드의 마지막 희망은 얼마 전 돈치치가 해냈던 고의 자유투 실패 후 putback 득점뿐. 그러나 시카고는 리바운드를 위해 big man들을 모두 투입했고 미첼은 자유투 실패를 시도합니다.
Seconds. Here we go. He missed it. Mitchell! Oh! Wow! One of the all news. Wow!
여러분, 또 한 번의 기적이 탄생했습니다. 오늘의 영웅 도노반 미첼이 자신이 실패한 자유투를 직접 건져낸 뒤 putback 득점을 올려놓습니다. 보고도 믿기지 않은 도노반 미첼의 슈퍼플레이. 시카고 입장에서는 violation이 안 풀린 게 뼈아팠지만 어쨌든 경기는 극적인 동점으로 바뀌었고 결국 두 팀의 승부는 연장전으로 향합니다. 다 잡았던 승리를 어이없이 놓친 시카고와 홈팬들 앞에서 엄청난 선물을 준 클리블랜드의 분위기 차이는 엄청났고 그 차이는 연장전 경기력으로 이어집니다. 도노반 미첼이 연장 첫 포지션을 step back 삼 점으로 연결시킨 반면 시카고를 이끌었던 드로잔의 점퍼 시도는 실패로 끝났죠. 시카고의 연장전 공격력은 급격히 무뎌졌고 클리블랜드는 점점 간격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선수는 당연히 미첼이었죠. 상대 수비 실패를 속공 레이업으로 연결시킨 그는
Mitchell wants it. He gets it. Mitchell steps back. He knocks it down.
승부를 사실상 결정짓는 step back 삼 점을 터뜨립니다. 연장전에 들어와서도 미첼의 득점쇼는 전혀 꺼지지 않았고 시카고에게 남은 추격 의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관중들의 최대 관심사는 미첼의 최종 득점 기록이었죠. 그리고 그는 오늘 일곱 번째 삼 점을 터뜨리더니 자유투까지 추가하면서 역사적인 칠십일 득점 대기록을 완성합니다. NBA 역사상 유일한 칠십 점 십 어시를 기록함과 동시에 현역 기준 한 경기 최다 득점 신기록을 작성한 도노반 미첼. 오늘만큼은 그를 농구의 신으로 부르고 싶네요. 각종 레코드가 쏟아지고 있는 요즘 NBA. 역사를 목격한 농구팬의 한 사람으로서 행복한 하루네요. 이상 늡덕후였습니다.